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이콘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아이콘 코인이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우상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전까지만 하더라도 거래량이 없다 보니까 너무나도 재미없는 장이 진행이 되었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지금 이 코인 가격도 덩달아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이 같은 이유는 아무래도 비트코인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요즘 이 비트코인의 자금 유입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 자금이 또 어디로 이동하고 있다? 지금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아이콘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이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나주고 있고요. 지금 후발주자로 아이콘이 서서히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비트코인 여러분들 여전히 거기에 대한 호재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현물 비트코인 ETF 기대감 자금 유입도 압도적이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 ETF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비트코인 펀드의 보유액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자, 최근 가격이 너무 강세를 보이는 것은 당연한 결과로 지난 6주간 약 1조 원의 순유입이 있었는데, 이는 지난 2021년 강세장 이후 같은 기간 가장 많은 금액이기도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이 임박했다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가격 상승을 쫓는 것이 이 같은 자금 유입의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비트코인으로 들어왔었던 자금이 이제는 이런 아이콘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으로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넘어야 할 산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 지금 보시면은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가장 많은 매물대 구간인 이 구간을 돌파해야지 과거에처럼 지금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어요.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이 박스권을 돌파할 경우에서는 정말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과거의 패턴처럼 실망 매물이 출회되면서 박스권 하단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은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박스권 매매 패턴은 매수 타이밍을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바로 전처럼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을 때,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했을 때 실망 매물이 출회되면서 박스권 하단까지 조정을 보이므로 이 박스권 하단에 도달했을 때가 첫 번째 매수 타이밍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은 언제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렸던 타이밍이 있죠. 자, 바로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조정입니다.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이 박스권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이 나왔을 때가 바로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두 가지 매수 타이밍이 가장 좋은 시그널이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박스권에서도 여러분들 중간에 위치했기 때문에 상당히 애매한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권 상단에 가까워질수록 아무래도 매물이 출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잘못 매매하다가 어떻게 된다? 또 고점에 물려서 회귀현상 나왔을 때 바닥권까지 여러분들 상당히 기나긴 시간 또 고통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설픈 자리에서 매수하기보다는 확실하게 싼 가격 또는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인 과정에 필요한 시점, 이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타이밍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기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아이콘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아이콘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아이콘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